앞으로는 이 사업들의 밑그림을 잘 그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심포지엄은 춘천형 기업혁신파크에 나아갈 방향을 모색하는 중요한 자리입니다. 이제 춘천은 바이오와 IT를
이 기업혁신파크가 쉽게 된 일이 아닙니다. 오랫동안 노력을 했고 또 치열한 경쟁을 했고 가슴 졸이는 그런 선정 과정이 있었습니다. 이것이 효자가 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협력해서.
오늘 같은 이런 심포지엄을 통해서 공적 토론을 활성화하고 더 민주적이고 포괄적인 그런 토론이 가능하도록 하는 공적 공론의 장 이 마련이 가장 중요한, 올해로 창간 32주년을 맞는 저희 강원도민일보는 앞으로도 이런 공론의 장을 많이 마련해서 지역의 미래를 함께 토론하고.
앞으로는 이 사업들의 밑그림을 잘 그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